평화드림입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프란치스칸 영성 입문 과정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입문 과정 중에 프란치스코의 생애에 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다른 분들은 프란치스코의 생애 그리고 회개 과정을 한 번 30분, 한 40분의 분량으로 한 번에 끝내는데 왜 요아킴은 이렇게 배경부터 설명했고 전기문도 다뤘다가 프란치스코의 청년기를 또 두 편으로 나눠서 이야기를 하고 또 오늘은 프란치스코의 회개 여정 중에 스폴레토 계곡에서 체험한 하느님의 음성을 들은 프란치스코의 삶을 살펴볼 건데요. 그리고 다음 과정에서는 이제 나와누와의 만남의 과정, 그 다음에 다미아노 십자가 앞에서 음성을 듣고 그리고 성당을 수리하는 과정을 이야기를 할 텐데 뭘 이렇게 길게 갖고 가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진도를 빨리빨리 나가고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저와 함께 천천히 성 프란치스코의 여정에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인내를 가지고 회개의 삶은 한 번에 바로 변화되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과정 안에서 내 삶의 목적, 중심을 하느님께 고정하고 나아가는 과정 안에서 변화되는 끊임없는 변화 안에서 회개를 체험할 수 있기 때문에 프란치스코의 회개 여정 참 중요한 부분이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한 번에 딱 끝내지 않고 여러 번에 걸쳐서 천천히 좀 진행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이건데 그냥 짧게 짧게 끝내버리면은 길게 못 가잖아요. <laughs> 이거 가지고 길게 끌고 가야 좀 장기적으로 갈 텐데 그냥 큰 주제를 그냥 가지고 그냥 한 번에 툭툭툭 끝내버리면은 더 이상 할 게 없잖아요. 새로운 컨텐츠를 또 찾아야 되잖아요. <laughs> 농담이고 그만큼 성프란치스코의 일생, 생애가 중요하고 특히 어떤 회개 부분에 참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좀 길게 끌고 갑니다. 오늘은 특별히 이제 성프란치스코가 지난번에 이제 여러분들이 보셨듯이 프란치스코가 페루자의 전쟁에 참여했다가 거기에서 패전병으로 약 1년간의 포로 생활을, 감옥 생활을 하다가 이제 돌아온 이후의 삶 안에서 프란치스코의 그리고 주변인들의 어떤 반응들을 좀 살펴봤었어요. 오늘은 거기에서부터 이제 프란치스코의 또 변화되는 모습을 좀 살펴볼 것입니다.
저는 이번 과정을 프란치스코의 어떤 회개 여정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이라고 저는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많은 학자들은 감옥에서의 삶, 그리고 스폴레토에서의 체험, 나와 너의 만남 이렇게 단계적으로 보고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스폴레토 계곡에서의 하느님 음성 체험을 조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이유가 프란치스코가 여기에서 하느님 체험을 한 다음에 방향 전환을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회개라는 단어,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는 그리스어로 메타노이아라는 단어, 이것이 바로 방향 전환이라는 의미잖아요. 내 삶의 가치, 중심을 더 근본적인 선에 두고 내 삶의 시선, 방향을 돌리는 것, 이게 바로 회개의 삶인데, 프란치스코가 스폴레토 계곡에서 정확하게 이 방향 전환을 시도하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저는 프란치스코에게 이 사건이 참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다시피 프란치스코는 병중에서 이제 오랫동안 있었고요. 병에서 이제 회복된 프란치스코는 이제 다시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마음의 상처도 있었지만 그래도 빨리 일상의 삶에 적응해서 살아가는 게 앞으로 미래의 삶에도 큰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에 프란치스코는 일상의 삶으로 돌아가고자 노력을 해요. 하지만 더 이상 과거 친구들과의 어울리고 놀았던 그 삶에서, 그리고 아버지를 도와서 장사를 하는 그 삶의 양식 안에서도 어떤 마음의 뜨거운 가치를 찾지를 못해요. 맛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자연 안에서 떠돌아다니면서 감옥에서 체험했던 하느님을 다시 만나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 안에도 하느님은 계시지 않아요. 프란치스코는 모든 곳에 현존하시는 하느님을 일상의 삶 안에서 아직 구체적으로 체험을 하고 있지 못한 단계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제 프란치스코는 그렇게 떠돌이 방황하는 생활을 조금 하다가 다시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뭔가 새로운 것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찾지만 너무 어둠 속을 헤매는 것 같아. 너무 안개 속을 헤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인간의 육신은 자연스럽게 과거 내가 좋아했던 것, 내가 마음이 편하고 내가 살기 편했던 그 삶의 자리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회개하려고 마음을 먹었지만 이 안에서 무언가가 보이지 않을 때, 구체적인 길이 내가 뚜렷하게 보이지 않을 때 잠시 혼돈, 방황의 시기를 겪게 되고 거기에서 가치를 찾으면 굳건하게 나가겠지만 가치를 찾지 못하면은 다시 원래의 삶으로 돌아가는 게 우리 인간의 특히 육체적인 습성이죠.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병에서 회복된 다음에 일상의 삶 안에서 새로운 가치를 찾지 못하고 있자 다시 기사가 되려는 꿈을 꿉니다. 때마침 윌터 백작이 아뿔리아로 가는 어떤 군대를 모집한다는 얘기를 들어요. 그래서 프란치스코는 그래, 이렇게 여기에서 방황하느니 다시 몸을 가다듬고 마음을 가다듬고 기사가 돼보자 라는 다시 부푼 꿈을 안고 그 전쟁에 참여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아뿔리아로 가는 여정 중에 프란치스코는 스폴레토 계곡이라는 곳에서 그 동료들과 하룻밤을 지내게 돼요. 텐트를 치고 그 안에서 이제 하룻밤을 이제 머물었겠죠. 그런데 꿈속에서 프란치스코는 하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프란치스코야, 너는 주인을 섬기려느냐? 아니면 종을 섬기려느냐? 프란치스코는 대답합니다. 저는 종을 섬기렵니다. 그 음성이 이야기를 하죠. 그런데 너는 왜 주인이 아닌 종을 따라가느냐? 프란치스코는 이제 잠에서 깰게요. 이게 무슨 소리인가? 하지만 어렴풋이 그 음성을 떠올려냅니다. 너의 고향으로 돌아가라. 그 고향은 어디예요? 아시시예요. 프란치스코는 어떤 의미인지는 모르지만 주인을 섬기기 위해, 주인이 가는 길을 따르기 위해 마음의 준비를 하게 돼요. 그 음성이 아시시로 가라 라는 말을 새겨 듣고 아뿔리아로 가던 여정을 포기하고 아시시로 돌아갑니다.
프란치스코는 느꼈을 거예요. 아시시로 돌아가면 다시 아버지로부터 큰 비난을 받을 것을 알고 있어요. 친구들로부터 또 겁쟁이라고 놀림을 당할 것을 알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프란치스코가 아시시로 돌아가려고 하는 이유는, 즉 아뿔리아로 가던 시선을 다시 돌려서 아시시아로 돌아가는 이유는 바로 그 안에 어떠한 메시지가 있기 때문이에요. 어떠한 복음적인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음성을 통해서 듣고 깨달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 음성을 듣고 프란치스코는 자신의 의지로서 방향을 전환하기 시작을 합니다. 즉 세속적인 가치에서 복음적인 가치로의 삶을 지향하기 시작을 하죠. 아뿔리아로 갔으면은 거기에서 전투에 참여를 하게 됐을 것이고요. 승리라도 하게 된다면은 정말 기사로서 당당하게 어깨를 펴고 고향인 아시시로 돌아갈 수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프란치스코는 주인, 그 주인이 정말 무엇인지는 모르지만 주인을 쫓기 위해서 세상의 가치를 뒤로 한 채 복음적인 가치의 삶을 선택을 합니다. 그 이유는 프란치스코가 이미 감옥 안에서 세상의 가치에 대해 쓴맛을 보았기 때문일 것이에요. 그리고 이것을 채워줄 수 있는 새로운 가치인 복음적인 삶을 거기에서 이미 선체험을 했기 때문에 프란치스코가 방향을 전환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시시로 돌아가면 비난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를 쫓고 있기 때문이에요. 즉 프란치스코가 당당하게 말 위에서 화려한 갑옷을 입고 다시 전쟁을 마치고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프란치스코가 다시 아시시로 돌아가게 되는 지금 이 상황은 그런 당당함이 없어요. 아마도 프란치스코는 그 갑옷을 다 벗어 던지고 있는지도 몰라요. 즉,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프란치스코의 회개는 아시시로 향해야 된다. 아뿔리아가 아니라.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일상의 삶 안에서 모든 가치를 찾기 위해서 밖을 향해서 나아가요.
모든 세상의 가치가 좋은 것이 다 밖에 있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쫓기 위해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채찍질합니다. 나는 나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부모는 나를 채찍질해요. 주변 사람들은 나에 대한 기대로 인해서 나를 끊임없이 채찍질을 합니다. 그래서 그 세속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나는 끊임없이 무거운 멍에를, 무거운 십자가를 지고 갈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방향을 전환해서 아시시로 돌아가는 프란치스코는 그 무거운 세상의 가치를 다 벗어 던질 수밖에 없어요. 갑옷을 벗어 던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아시시라는 곳, 내가 태어나고 자란 고향, 그곳이 중요한 이유는 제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강의를 길게 했던 이유이기도 합니다. 프란치스코가 태어나고 성장하고 만들어진 인격이 형성된 곳이 바로 아시시이기 때문이에요. 즉 아시시로 돌아간다라는 것은 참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의 입구에 들어섰다라는 것이죠. 모든 에너지를 밖으로가 아니라 이제는 내 안으로 모든 시선을 전환했다라고 보실 수 있는 거예요. 즉 참된 자아를 찾는 여정의 길목에 프란치스코가 섰다라는 얘기입니다. 참된 자아를 찾는 여정은 뭐예요? 세상이 만들어 놓은 가치, 기준, 그로 인해서 내가 끊임없이 쓰고 있었던 마스크를 다 벗어 던지는 여정이에요. 그리고 만난 부족하고 보잘것없는 나를 받아들이는 것. 이게 나라고 인정하는 것. 이게 바로 참 자아라는 것을 깨닫는 것. 그동안에 내가 생각했던 나 자신의 이미지, 가면으로 씌워놨던 이미지의 모습이 아닌 세상의 기준으로 봤을 때는 보잘것없고 작지만 참 자아인 나를 만나는 것. 이게 바로 하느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신의 모상으로 만들어주신 내 모습이거든요. 이 모습을 찾아감으로써 나는 나를 만나고 나는 내 모상, 하느님을 닮은 이 모상을 통해서 하느님을 만나는 여정을 하게 되는 것이에요. 이제는 모든 여정이 밖으로 나아가는 여정이 아니라 참된 자아를 찾기 위한 내 안으로의 여정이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시시라는 곳이 중요한 것이에요. 아시시에 가면은 부모님이 있습니다.
부유한 상인으로서 세상의 가치를 쫓고 아들이 기사가 돼서 성공하기를 원하는 아버지 베르나르도네가 있는 곳이에요. 하지만 끊임없이 신앙과 도덕적인 가치로 프란치스코를 키우고자 했던 피카 부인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즉 프란치스코에게 있어서 아시시로 돌아간다고 하는 것은 아버지와 어머니와 가정 안에서 있었던 그 삶의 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프란치스카가 살았던 그 시대적 배경을 설명하는 이유는 프란치스코가 당시에 왜 기사가 되기를 꿈꾸고 있었는가? 왜 상수를 배워서 사람들에게 그런 장사치를 그리고 말빨로, 우리나라로 하면 말빨이죠. 말빨로서 사람들의 이목을 끌고 이것을 하나라도 더 가치 있게 내다 팔 수 있을까를 연구했던 곳. 세상의 가치가 모든 스며져 있는 곳, 그 아시시. 자기가 그 안에서 그 영향을 받고 태어나서 자라고 성장했던 곳. 그래서 인간적인 프란치스코가 앞으로 이렇게 살아가야 되겠다라고 삶을 설정했던 그곳의 아시시로 돌아가는 거예요. 모든 프란치스코의 삶이 그 안에 숨어져 있는 것이죠. 즉 프란치스코는 시간을 거스르는 여정을 그때부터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왜 기사가 되기를 꿈꾸는가? 내가 왜 친구들과 이렇게 어울리면서 즐겁게 생활을 하는가? 내가 왜 아버지가 요구하는 대로 이렇게 살고 있는가? 어머니의 영향으로 내가 또 왜 이렇게 신앙적인 가치를 갖고 있는 것인가? 무엇이 내 삶에 있어서 참된 삶의 여정인가? 끊임없이 아시시로 돌아가는 여정 안에서 그것을 생각하고 묵상했을 거예요. 만약에 프란치스코가 지금 현 시대에 태어났다라고 한다면은, 만약에 60, 70년대, 80년대에 태어났다고 한다면은 무엇이 되고 싶었을까요? 아마 사자, 의사, 검사, 판사, 변호사, 아마 사자가 붙는 그런 직업을 프란치스코는 선호하고 되고 싶었겠죠? 왜냐? 세상의 가치가 그 직업을 좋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부모가 끊임없이 그런 기대를 하고 있으니까.
아마도 2000년대에 들어가면서 90년대 말부터 박세리가 골프에서 메이저 여왕으로, 그리고 박찬호가 야구를 통해서 메이저리그에서 연봉 대박을 터뜨리죠. 그리고 박지성이 축구로서 또 프리미어리그에서 크게 성공을 해요. 그 기간에 많은 사람들이 운동선수로서의 꿈을 꾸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과거에 운동을 했던 사람들은 정말 등치 좋고 무식한 사람, 공부하기 싫어하는 사람, 너 운동이나 해! 그렇게 해서 시켰던 게 운동선수인데 그 세 선수들, 세 박씨가 그 이미지를 확 변화시킨 것이죠. 그래서 90년대, 2000년대에 태어난 아이들은 운동선수에 대한 매력, 그 가치를 가지고 끊임없이 도전을 하기 시작을 해요. 이후에 김연아 키즈, 김연아가 피겨스케이팅에서 성공을 거두자 많은 이들이 또 김연아 키즈로서 활동을 하게 돼요. 그리고 요즘에 BTS니 수많은 연예인들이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 아시아를 넘어 유럽과 북미 지역까지, 남미 지역, 온 세계를 지금 호령하고 있잖아요. 어떻게 보면은 그 모든 한류의 흐름 안에 정말 그 케이팝과 드라마라는 게 커다란 영향을 미치고 있어요. 그래서 젊은이들의 요즘의 꿈은 케이팝 그 아이돌이 되는 거, 연예인이 되는 거. 한참 지금도 그렇지만 e스포츠라고 해서 컴퓨터 게임. 과거에는 아이고 공부 못한 놈 저거 맨날 컴퓨터 게임만 하고, 그런데 컴퓨터 게임에서 잘하는 친구들이 대박을 터뜨리고 있어. 더 나아가서 유튜버로서의 삶을 꿈꾸는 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즉, 한 사람이 성장하고 자라는 데 있어 그 시대적 배경이 얼마나 중요한가, 직업도 끊임없이 가치가 바뀌고 있는 이 상황 안에서 우리가 끊임없이 우리의 삶의 배경, 삶의 자리를 바라보고 어떤 가치 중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정말 참된 회개의 삶인가를 끊임없이 생각하는 것. 이게 우리 자신의 변화를 위해 참 중요하겠죠. 그래서 성 프란치스코의 회개의 삶을 살펴보기 위해서는 프란치스코가 살았던 시대적인 배경과 가정, 그리고 그 삶의 가치를 살펴보는 것이 참 중요한 것이죠.
아무튼 프란치스코는 끊임없이 아시시로의 삶으로 돌아오면서 자신이 그동안에 세상의 가치로서 썼던 가면들을 하나씩 하나씩 벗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에는 끊임없이 좋은 옷을 입으려고 했었고 좋은 갑옷, 튼튼한 갑옷을 입고 화려한 액세서리로 나를 단장하는 데에 모든 에너지, 정신을 쏟았어요. 하지만 삶의 가치가 전환되고 나고 회개의 삶을 시작함으로써 그 내가 썼던 것들이 다 허무하고 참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에 방해만 된다라는 것을 프란치스코는 깨닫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갑옷부터 하나씩, 나중에는 아시시의 주교 앞에서 자신이 입고 있는 옷까지 다 벗어 던짐으로써 벌거숭이, 하나님으로부터 창조되었던 그 모습, 세상의 가치로 꾸민 내 모든 허물을 다 벗어버리는 참된 자의 프란치스코의 모습으로 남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프란치스코는 마침내 회개의 삶을 시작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프란치스코의 여정은 끊임없이 참 자아를 찾아 떠나는 여정이고요. 그 참 자아를 찾기 위해서 프란치스코는 끊임없이 내가 썼던 세속의 가치에 젖어있는 그 가면을 벗어버리는 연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침내 발견한 보잘것없고 부족하고 가난한 내 자신의 모습, 초라한 내 모습을 바라보고 눈물을 흘리고 이게 나구나. 이 참된 나를 위해서 어떻게 이 모습으로 하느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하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 내 모습이 하느님께서 당신의 모상으로 창조된 모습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 그것을 바라보고 받아주고 이해하고 사랑함으로써 내가 참 자아와 일치를 이루게 됩니다. 참 자아를 찾아가서 보잘것없고 부족한 내 모습을 받아준 이들은 자존감이 강한 이들이에요. 왜냐? 그게 내 모습임을 인정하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세속의 가치, 세상의 가치로서 나를 포장한 이들은 나의 부족한 모습을 누가 볼까봐 끊임없이 거기에다가 방어막을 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가 내 그런 부족한 모습을 바라보고 건들기 시작을 하면은 자존심이 발동을 해.
화를 내기 시작을 하든지 방어 기제를 이용을 해서 그 상황을 모면하는, 즉 참 자아를 찾지 못한 이들은 자존감이 약할 수밖에 없어요. 상대적으로 자존심은 강하겠죠. 그래서 끊임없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불편함을 호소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스스로 우리의 삶 안에서 내가 어떠한 가치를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어떠한 가면을 쓰고 살아가고 있는가를 살펴보는 여정에 동참을 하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하나 그 가면을 벗어가는, 나아가서 참된 자아를 찾아가는 여정에 참여해야 합니다. 그게 프란치스칸 회개의 출발점이에요. 그게 우리가 성 프란치스코의 발자취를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여정의 출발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더 이상 아뿔리아로 가려는 여정에 동참하기보단 아시시, 즉 내가 살아오고 성장했던 그곳으로 돌아가려는 여정, 그곳은 곧 내 안으로의 여정에 동참을 하셔야 돼요. 그게 프란치스코가 우리에게 보여주신 회개 여정의 시작입니다. 프란치스코는 실패자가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가치를 쫓다가 더 이상 큰 벽 때문에 쫓지 못하게 되니까 다시 삶의 자리로 돌아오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곧 도피처로서의 아시시밖에 안 돼요. 하지만 프란치스코의 여정은 다릅니다. 아뿔리아로 가려는 정말 세상의 가치를 쫓아서 가던 열정이 찼던 사람이 하느님 체험을 한 뒤로 새로운 가치를 위해서 이것을 버리고 새 출발을 하는 여정이에요. 이거는 세상에서로부터의 도피가 아니죠. 새로운 가치를 향한 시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세상에서의 도피가 아닌 새로운 가치를 삶의 중심에 두고 그 중심을 쫓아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모두 아시시로 돌아갑시다. 아멘.